와, 그거 좋다.
그쵸?
한꺼번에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초대받았어요.
아직은 살지 않으시니까.
이렇게. 와, 너무 이쁘게 해놓으셨다.
심하게 제가 2년 만에
우와,
어,
집 예쁘게 해놓으셨는데? 그치? 와, 꾸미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
안에 들어가시고. <laughs> 여기 여기.
응. 여기가 아니에요? 이쁘다. 앞에 대문도. 와.
사진 찍느라고.
약간 창고 그거 같아, 그치?
유튜브에다 달라고?
너무 이쁘다.
어, 이거 창고를 개조한 것 같아.
창고로 개조한 거 아니야, 원래?
아니요, 창고 아니에요.
나중에 하라고.
안녕하세요.
Come here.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어로 하세요, 영어로.
Excuse me. <laughs> 오, 너무 좋다, 집. 우와.
카페 같은데?
So this is
오.
아,
Oh, yeah.
95% chocolate. It's very bitter.
Chocolate.
If you'd like to
와우.
Just It's very strong.
try.
응.
If you've never had it before.
오.
Second floor.
너무 좋다.
Anthony, see you.
이런 거를 다.
Anthony, see you.
Hello, hello, all right.
Okay, see you now.
Oh, right, bye bye.
Bye bye.
바이바이, 목사님.
나는 무서운데 걸어가야
네.
안녕하세요.
한다. 무서운데.
와, 이거 봐. 이런 거 좋죠. 너무 이뻐. 우와. 하나씩 만드신 거야.
They all going.
오.
Yeah.
와.
위층에도 올라가 보세요.
아, 근데 개인 그거 아니에요?
아니, 예, 올라가 보세요.
괜찮아요? 아. 우와. 너무 좋다. 오!
아, 여기도.
와, excuse me.
위에는 아마 굉장히 더울 거예요.
여기 봐.
와.
우와, 이것도 직접. 오. 너무 좋다. 오!
전 이렇게 생긴지 몰랐네.
너무 좋다.
와우.
아, 이렇게 햇빛에 이렇게 해서.
와, 진짜 여기는 겨울에 따뜻하고 좋겠다. 어?
와, 진짜. 이걸 어떻게 다 만들었을까?
Ooh.
여기는 예배실 같아요.
Oh, yeah.
교회야.
교회야, 진짜.
이거 봐. 뚜껑.
되게 좋은 향이 나.
여기 봐. 문 열으셨어.
봤어요.
어.
너무 좋죠. 예배당 같아.
교회 같아, 예배.
와, 너무 좋아하지?
음.
우와.
이쪽에 문이 열렸어가지고 1년은 넘게, 그러니까 2년 동안 열려 있어.
Beautiful, Anthony. Oh my goodness.
2년 동안 열려 있으니까 걱정이 되는 거야. 비바람 치면 여기 집이 어떻게 되나.
아,
근데 멀쩡했다니까.
너무 이쁘다.
저기가 열려 있었다니까. 근데 새가 한 마리도 안 들어왔어요.
열려 있었어, 2년 동안?
열려 있었어요?
여기가 이렇게 열려 있었어요.
이렇게 맨날 밖에서 쳐다보면 열려 있는 거야.
아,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막 태풍도 불고 그때 강한 바람도 수도 없이.
Amazing house. 와, 여기 봐. 바람 시원해. 우와, 여기 관리 쫙 하시면 이제
진짜 여기서 바다가
너무 시원하죠? 바다가 있어. 자기 여기 봐, 바다.
그거 있잖아. 그 돌고래가 보이는 것 같아.
와, 그러게.
돌고래 안 보여?
저기 보여요?
저거 돌고래 아닌가?
아, 이렇게 하얗게.
아, 돌고래는 아니지.
아, 하얗게.
근데 꼭 돌고래처럼.
돌고래를 믿어하거나.
그럴 수도 있어. 아니, 돌고래 이모네 집 앞으로 많이 다니니까.
그치, 그치. 이모네 집 앞으로?
응. 거기까지 때로 다녀. 왔다 갔다 이렇게.
우와. 자기 되게 잘 어울린다, 이 집이랑.
여기에 마늘밭이었는데.
우와, 집이 너무 이뻐. 와, 나무가.
Nice place.
Nice to see.
어우, 얼마나 튼튼한지 나는
Yeah.
Yeah, I can see the ocean.
내가 무거워갖고 여기 끊어질 것 같아.
Yeah.
<laughs>
와, 그림이다.
근데 참 튼튼하게 해주셨다.
이거 봐. 이거 봐, 그림이죠. 그림.
응, 와.
와. 이미 들어갔는데? 너무 좋다. 여기.
하나 나머지는 다 쓰고 하나 남겼어요.
아, 석가래.
와, 이렇게 길어.
Oh yeah, that was the old, yeah, the roof, the old house.
Yeah, I know. Yeah. Oh, yeah. Yeah.
Yeah, that was the ridge pole from the very old house.
On the top.
Yeah, yeah.
와.
그 나무가 석가래가 저렇게 길게
Forgotten about that.
와.
우리 집도 잊어보니까 또 한번 가보세요.
행복해지는.
그래, 나중에 한번.
저희 집에 오세요.
예, 예.
언제 시간 되세요?
글쎄요. 아, 우리 10월 달?
너무 좋다. 10월 달에 오세요. 네, 그러면 그때 이쁘겠다.
10월 달쯤에.
뭐 좋아하세요?
뭐 주시려고?
아니, 아, 그럼요.
그렇게 만드셨네.
너무 이뻐. 해피하우스네.
저 천장에 저렇게 있어도 바람이 안.
See you.